공고쓰리 오늘 평판 시트 하러 오셨는데, 어, 사장님 이거 선풍기는 왜 달았어요?
에, 에어컨이 좀 약해가지고 좀 이걸 달면은 에어컨이랑 같이 시원해 시원하니까.
예. 아, 그렇죠.
예, 예.
제가 이거 화물차 일 톤 차에 저거를 왜 다는지 알아요.
달았습니다.
왜 다냐면은 에어컨이 에, 잘 되기는 하는데 이 바람이 운전자기로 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선풍기를 틀고 그런 거고, 조금 더 지나면은 이 에어컨 바람이 아예 안 나와 가지고 여기 다시방을 다 이 앞에 판넬을 다 내려야 작업이 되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제가 이 실내 먼지를 어, 잡아주는 필터를 제가 개발했어요. 조금 이따 그거를 이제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 지금 요 바닥에 보면은 저쪽에 저렇게 지저분하게 되니까 <laughs> 저 바람이 안으로 들어가서 운전자계로 먼지를 먹으면서 안에 에어컨 실내 에바 있는 데를 다 막아버리는 거야.
음,
이대로 한 일 년, 이 년만 지나면은 어, 소리만 나고 바람이 전혀 안 나와요. 그럼 하루 날 잡아서 뭐 돈도 많이 들어가지고 요걸 통째로 내려야 돼. 예전에도 차 한 대 내려봤다고요? 이렇게 했다고 그랬죠?
네네.
아이고. 여기 이게 이제 기존의 에어컨 필터거든요.
네.
요거 기존의 필터가 이제 이렇게 있어요. 이게 이제 이거는 포터 쪽이 히터 박스예요. 여기서 히터도 나오고 에어컨도 나오는 이게 히터 박스거든요. 근데 이제 요거는 이제 포터 거예요. 뭐 구조는 똑같아요. 아까 그 지금 바로 전에 본네트 열어서 휠타 보인 게 요거예요.
네.
그러면은 요 휠타는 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저 안에 blower 모다가 바람을 당겨서 이 안에서 한 바퀴 회오리 쳐서 여기 운전자계로 나오는 거거든요.
아,
그런데 이제 그 내부 순환을 한다. 그러면 에어컨 틀면은 기본 모드가 내부 순환이에요. 그러면 요게 요렇게 닫혀. 그러면은 이 필터의 역할은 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로 바람이 안 들어가니까. 그러면은 여기로 이제 바람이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네.
그럼 여기 위치가 어디냐? 실내 바닥에 악셀에다 페달 있는데 바로 옆이에요.
음,
그러니까 여기로 그 실내 그 먼지가 이 안으로 다 바람하고 같이 들어가서 여기서 한 바퀴 회오리 쳐서 또 운전자계로 오는 거야.
아,
그러다 보니까 이 먼지가 계속 돌아서 운전자가 호흡기도 하고 또 시간 지나면 떨어져서 앞에 그 뭐 위에 실내 판넬 같은 데 막 다 앉고 그래서 먼지가 많이 이렇게 내려앉는 거거든요.
아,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심한 경우에는, 야, 이게 이제 에어컨 evaporator라 해서 여기를 이제 바람이 들어가는 게 이 먼지가 조금씩 조금씩 쌓이는 거예요. 본래는 이렇게 먼지가 없어야 되는데 먼지가 쌓여요. 그래서 여기로 바람이 들어가서 여기로 나오는 바람이 시원한 바람인데 이 먼지가 막고 있으니까 이 바람 나오는 토출량이 적으니까 저렇게 선풍기를 화물차들이 키고 다니는 이유가 그거예요.
음,
그래서 저기서 이제 조금 더 가면 이게 아예 막히잖아요.
네.
그럼 이걸 다 내려서 이런 거 이런 거 다 뜯어가지고 이걸 교환을 해야 돼요.
일이 커지는
예, 일이 엄청 크고 돈도 많이 들고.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개발한 게 뭐냐면은 기존에 필터를 떼낸 자리에다가 요 동그란 필터를 딱 떼어놓는 거예요. 이렇게.
음,
그러면은 내부 순환으로 쫙 돌아가도 여기가 필터가 없어서 저 안에서 다 걸름망이 되는 거죠.
걸러주는.
그러면은 이제 저거 끼면 여기로 먼지가 하나도 안 가는 거예요.
음, 네네.
오늘 이거는 잘 만난 거고, 지금 저 상태에서 한 일 년 정도 더 타면은 바람이 아예 안 나와 가지고 어 이거를 히터 박스를 다 내리는 큰 공사가 아마 있을 것 같은데 오늘 잘 오셨어요.
네, 관리 잘하겠습니다.
네, 한번 가서 설치를 한번 해보자고요.
네네.
요 구성품은 이렇게 세 가지로 되어 있어요.
네.
이게 원형 필터, 철판 지지대, 그 다음에 요 필터를 장착을 했다는 거를 표시하는 요 스티커.
네.
요 스티커를 꼭 해줘야 돼요. 왜 그러냐면은 에, 나중에라도 이게 막히면은 바람이 아예 안 나오거든요, 운전자기로.
네네.
그러면은 이거를 모르는 분들은 실내 에어컨이 막혔다 해서 엄한 작업을 할 수가 있으니까 요거 장착을 한 차, 운전자분들은 이거를 꼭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요. 이 필터를 장착했다는 거.
네.
이게 바람이 안 나오면은 어 이거 필터가 막혔나 보다 하고 그렇게 해야지. 뭐 정비사들이 이걸 모르면 모르는 경우도 있죠. 이걸 접해보지 않았으면은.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철판 지지대라 해서 저 안으로 여기 혹시라도 오염이 심하면은 차 안으로 빨려 들어갈까봐 요 철판을 한번 다는 거예요. 이 철판은 딱 한 번만 장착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음부터는 이 철판은 그 안에 그냥 있고 여기 원형 필터만 그냥 뺐다 꽂았다 하면 되는 거예요. 여기, 여기는 왜 잘라졌느냐? 이거 넣을 때 안 들어가니까 요렇게 넣으라고.
음, 네.
그리고 요 자른 방향은 뭐 아무 방향으로 가는데 가도 괜찮은데, 제가 하기에 제일 편한 건 한 다섯 시 방향 정도로 가면 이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설치할 때도 이렇게 만두처럼 배가 쏙 나오게 한 다음에 배가 밖으로 나오게 해서 이게 싹 들어갔을 때 요 가운데를 싹 누르면은 요 돌기 부분이 가해로 딱 박혀가지고 이게 안 움직이게. 요렇게. 그래서 저 안쪽에 그 블로어 모터 안에까지 싹 넣는 거예요. 봉고는 조금 너무 쉽고 포토는 조금 난해한데 한 번씩만 해보면은 다 편안하게 할 수 있습니다. 원형이 쫙 완전히 들어갔을 때 가운데를 싹 밀어줘. 그럼 이 철판이 안 움직여요. 어, 저 철판은 이제 계속 쓰는 거예요. 여기 이제 제가 디자인하고 특허를 낸 원형 필터, 여기 문풍지가 이 안쪽으로 들어가게 여기 표시도 되어 있어요. 이 방향으로 해서 이렇게 넣어서
그래서 얘는 에어컨을
이렇게 봐봐. 그러면은 여기로 들어가는 것도 걸러주고 여기가 막혀서 내부가 순환할 때도 이렇게 바람이 들어가거든. 이렇게 저기에 딱 하면은 지금 이 차도 내년 정도면 저거 막혀서 돈이 팔십만 원, 백만 원 하루 일을 묻어낼 텐데 이거 하고 난 다음에는 더 이상 맡기질 않아. 그건 백 퍼센트예요.
네네. 네.
요거는 선택사항입니다. 기존의 에어컨 필터는 이렇게 하면 봉고 쓰리는 아주 장착하기 좋습니다. 이거를 알고 있으면은 친한 분들한테 소개해 주겠지요.
네네.
우리 삼촌이, 우리 아버지가, 우리 뭐 작은 아버지가, 형제가 이런 차를 타고 있다면은 그분들의 건강을 위해서라도, 아니면 차 유지 비용 절감이라도 그런 생각을 해서 이걸 꼭 소개를 해줄 겁니다. 앞으로도 앞으로 많은 소개 바랍니다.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